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은 어디 쓸 데가 있어서 오디 청을 따르고 있는데요. 이 오디 청은 찌꺼기가 좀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이제 우선은 여기다가 이 통에서 작년에 이제 보니까 6월 6일 날 한 게 있고, 요쪽 거는 6월 9일 날 하고, 그래서 몇 번에 걸쳐서 하고, 나중에 많이 땄을 때는 항아리, 무슨 제품이더라, 그 항아리처럼 생긴 플라스틱 제품이 있어요. 그런데 참고로 이걸로 하면은 그렇게 썩 만족할 만한 그 상태는 아니더라고요. 알코올이 좀 생기더라고요. 설탕을 많이 넣었는데도 보통 1대1로 타잖아요. 설탕 대 그 재료를. 근데 저는 이거를 설탕을 한 조금 더 넣어요. 그래서 이제 잘 골고루 섞이면 알코올기가 안 나와야 되는데, 그리고 이제 누구는 청을 담근 지 한 100일 만에 따르면 알코올이 생기더라. 근데 그 알코올 생기는 주 원인은 아마 그 설탕이 부족해서일 거예요. 그리고 설탕을 똑같이 1대1로 넣더라도 속에서 골고루 서서히 녹아서 이렇게 섞이지 않으면 나름대로 또 알코올이 생겨요. 설탕이 밑 바닥으로 가라앉잖아요. 근데 오디는 밑에 가라앉는 건 없어요. 그냥 이렇게 해서 저어주지 않고라도 오디는 잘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참고로 그 블루베리나 포도도 이렇게 터쳐 가지고서 이렇게 설탕을 밑에 재료를 채워놓고 위에 설탕을 채워놓으면 서서히 녹아 들어가면서 그 청이 제대로 잘 담궈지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안 터치고 그냥 넣으면은 그 설탕이 밑으로 다 가라앉아서 밑에 이만큼 쌓이게 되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주물로 터친 거는 안 쌓여요. 저어줄 필요가 없고 편하더라고요. 이제 그래서 여기서 그렇게 두었던 것을 1차로 이게 이제 어제 쏟은 건데, 1차로 다 이제 이 소쿠리 해놓고 밑에 양은 스댄 솥에다 놓고서 이렇게 쏟아 부어놔요. 그러면 이제 하루쯤 지나면 다 국물로 빠졌겠죠. 근데 이제 이게 옆으로 소쿠리로 넘쳐가지고 아깝게 막 일로도 넘치고 일로도 넘치고 막 그러네요. 근데 그건 뭐 어쩔 수 없고, 그래서 이제 1차 이제 하루 정도 지나면은 저는 이제 다른 일을 해야 되니까, 이렇게 하면 여기 이제 원액이 이제 절로 이제 청이 솥에 있지요. 그러면 이제 이거를 또 이제 깨끗하게 생각하자면 이게 좀 엉글기 때문에, 그 밑에 그 찌꺼기 같은 게 밑에 좀 많이 가라앉아 있고, 오디 씨 같은 게 저렇게 덜어 나온 것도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이거를 다시 어떻게 하느냐면은, 철 바구니 있죠? 촘촘한 철 바구니. 거기다 이제 해서 따를 거예요. 우선, 그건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
예, 이제 그렇게 그 스텐솥에 다 갈아, 이제 그 청이 이제 다 하고 이제 바구니에서 이제 그 다 빠지고 난 뒤에, 이제 다시 여기 이제 청이 있었잖아요. 그럼 이걸 갖다 이제 요 철바구니를 여기다 놓고, 여기다 이제 이렇게 들어 붓는 거예요. 이렇게 이제 들어 보면은, 이제 여기서 이제 그 청은 다 이제 저 그 꼭지 달린 생수통으로 이제 다 들어가게 돼 있고요. 이제 그 후에 그래도 이제 어디 좀 씨라든가 이제 그 이렇게 보면 씨나 이제 좀 앙금, 찌꺼기 비슷한 이제 앙금이 여기 남게 돼요. 이제 근데 이제 이 꼭지 달린 생수통이 이렇게 좋은 게 꼭지를 통해서 이제 그 따르면 되는데, 이게 이제 꼭지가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은 이런 솥에 있는 그 청을 이런 페트병에 이제 그 이제 망은 필요 없고 이제 깔때기를 여기다 놓고서, 이게 저 생맥주 컵이에요. 누가 개업 사은품으로 이걸 주셔가지고 했는데 요 끝에 부분에 홈이 요렇게 있잖아요. 그걸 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부으면은 이렇게 부어서 따라야 되는데, 아무리 잘 따라도 일로 해서 이제 떨어지는 게 있고, 그렇지 않으면은 뭐 이런 쓰던 국자나 이런 걸로 여기서 이제 퍼가지고 이렇게 따라야 되는데 아주 불편해요. 그리고 이제 일정량을 따르려고 하면 잘 맞추기도 어렵고, 이걸 꼭 쥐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팔도 아프고, 그래서 이제 그 뭐 그래도 뭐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하다가 어딘가 가봤더니 어디 약국에 그 꼭지 달린 생수통이 있더라고요. 거기서 이제 물을 컵으로 따라 먹고 그랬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청을 이렇게 따르면 쉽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, 그래서 이제 작년에 부랴부랴 뭐 20리터짜리 2개 그리고 10리터짜리 2개를 샀는데, 확실히 써보니까 편해요. 그리고 이제 또 그 꼭지 달린 항아리가 있대. 꼭지를 달아서 한 항아리가 있는데 그거는 좀 고가일 것 같아서 아직 그냥 생각만 하고 있고, 우선은 이렇게 했는데 뭐 이 저 꼭지 달린 생수통도 이제 보여드리겠지만 아주 편하고 좋아요. 그런 뭐 꼭지 달린 생수통 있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제 따르는 거. 이제 이거는 그렇게 따른 건데요. 요거는 그 2017년도 산 오디예요. 미리 따라 놨던 거예요. 요게 20리터짜리, 그리고 이제 요게 10리터짜리예요. 이게 생수 달린, 아니 이제 꼭지 달린 생수통. 그렇게 하면 그리 비싸지 않아요. 이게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, 작년에 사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얼마 10,000원도 안 했던 것 같죠. 그럼 자 한번 따라 볼게요. 요렇게 요거를 눌러주면은 그냥 나와요. 근데 이게 없어서 이제 그 전에 할 때 보면은 깔때기를 이제 여기 꽂고서 이제 다른 뭐 국자가 됐던, 어떤 그, 저는 그 누가 그 어디 개업 기념품으로 준 그 생맥주 컵 1.5리터짜리인가 뭐 그거 있었어요. 그래 그걸로 따라서 하는데 뭐 그런 대로 그것도 하니까 깔때기 없을 때보다는 훨씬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그 깔때기가 없을 때는 그 페트병을 이렇게 잘라가지고, 페트병을 이제 약한 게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오므러들잖아요. 그걸 가지고 이렇게 벗어 이렇게 하기도 했거든요. 근데 그거는 뭐 권해드리고 싶은 방법은 아니고, 깔때기를 여기다 꽂고서 이렇게 쏟으면은 이제 또 그것도 나름대로 괜찮은데, 그것도 뭐 이 양 조절하는 것도 그리 쉽지 않고 뭐 좀 분주해요. 막 이 밑으로 흐르는 것도 있고. 근데 이 꼭지 달린 생수통 이게 진짜 좋아요. 근데 요즘에는 그거에 착안해 가지고 뭐 항아리에다 이렇게 수도꼭지를 달아서 나오는 제품도 있나 봐요. 근데 그건 좀 비쌀 것 같아서 제가 뭐 가지고는 싶지만 그것도 뭐 여러 개 하려면 부담이 돼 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걸 못 했는데, 이거 만족해요. 다만 이것도 그 불편한 건 있어요. 이제 위치가 여기다 보니까 이제 이 용액이, 이 청이 이제 뭐 위에서 따를 때는 잘 나와요. 근데 이만큼 밑으로 내려가서 점점 잘 안 나오고, 이 밑에 같은 경우에는 뭐 아주 그 천천히 나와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는 이걸 통을 자체를 이제 숙이면서 한 손으로 이렇게 하려면 좀 불편하기도 한데, 그리고 아주 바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시 그 생맥주 컵에다 부어서 따르기도 하고 그러거든요. 근데 이제 이건 유리, 뭐 기름병용 유리 페트병인데 의외로 단단하네요. 사각이라 그런지 아니에요. 상당히 단단해요. 그리고 이제 이게 그 청도 이렇게 딱 마개를 이렇게 막았다 열었다 하면서 이렇게 하는 것도 좀 불편한데, 이거는 그 돌릴 필요도 없고 그냥 꽉 누르면 되더라고요. 이게 뭐 한참 돌려도 안 돌아가길래 이거 왜 그런가 했더니 계속 돌아가요. 그래서 이제 이거를 누르고 꽉 눌러주면 되더라고요. 그러면 안 셀 거예요. 꼭지 달린 생수통 엄청 편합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시고, 청 뭐 많이 됐던 적게 됐던 청 담는 분들 많으시잖아요. 근데 이 따르는 게 굉장히 귀찮아요. 그래서 이제 뭐 해보니까 이걸 해보니까 그런 대로 굉장히 빨리 할 수 있고 편하네요. 참고하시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